And Son is in! What a strike! He's done it again! He's done it again!
공수 겸장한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 수비 가담을 했을 때 피엘 최다 스프린트를 기록하며 유럽 오 대 리그 유일한 스트라이커 일 위 자리에 올라섰다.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의 물오른 골 감각은 올 시즌에 십이월을 빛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에서 어시스트까지 기록하며 손흥민의 존재감은 공수에서 모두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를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가 다음과 같이 보도하며 손흥민의 기량을 널리 알렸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 삼 위에 올라와 있을 뿐만 아니라 십이 위 선수들과는 차별적이게 수비에서도 엄청난 존재감이 기록으로 증명됐다. 또한 여러 매체에서는 수비 상황에서의 최다 스프린트를 기록한 프리미어리거는 손흥민이었다고 밝혔다. 한편 이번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중 뜨거운 화제를 자아내고 있는 토트넘과 뉴캐슬 경기에서 양팀 통틀어 최고의 평점을 받은 손흥민의 특이한 행동이 발견되었다고 전해지면서 유럽 축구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심지어 다음 시즌 토트넘 홋스퍼의 주전 명단에 주장 손흥민의 이름은 발견할 수 없었다는 내부 정황이 발각되면서 유럽 전체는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언제나 팀을 위해 그리고 동료를 위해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을 보고 유럽이 흠뻑 빠졌는데요. 이러한 손흥민의 플레이는 단순히 선행을 넘어 실제로 팀의 득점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특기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이는 기록으로 증명이 되고 있는데요. 국제스포츠연구터 씨아이이에스 축구관측소는 지난 십삼 일 스포츠 데이터 업체 스킬코너와 협력해 파악한 구십 분당 스프린트 지표에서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구십 분당 수비 상황 중 최다 스프린트를 기록한 선수라고 극찬을 하며 다음과 같이 소개하였습니다. 스킬코너는 이천이십삼 시즌 혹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십이월 칠일까지의 기록을 바탕으로 전 세계 마흔 개 리그 선수들의 스프린트 거리와 공격, 수비 상황에서의 스프린트 횟수를 정리했다. 스프린트는 최소 영 점 칠 초 이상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를 초과해 달린 것으로 정의를 내렸다. 수비 상황에서의 최다 스프린트를 기록한 프리미어리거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었다. 그는 모두가 알다시피 공격수이지만 수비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전방 압박에 가담하며 많은 스프린트를 기록했다. 특히 그가 이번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면서 이런 현상은 더욱 두드러졌다. 왼쪽 측면 공격수로 나설 때에도 전방 압박 기조는 마찬가지이며 윙어들도 수비 가담에 적극적이어야 하는 현대 축구의 흐름을 살펴보았을 때 손흥민처럼 후방으로 내려와서 상대 풀백을 보완해야 하는 플레이 역시 이 기록에 영향을 크게 미쳤을 것으로 예상된다. 놀라운 점은 프리미어리그를 제외한 다른 네 개의 유럽 빅리그를 두고 보았을 때 수비 상황에서 최다 스프린터가 모두 풀백이라는 점이다. 라리가는 바르셀로나의 주앙 칸셀루, 리그앙은 에이에스 모나코의 이스마일 야콥스, 분데스리가는 바이엘 레버쿠젠의 제레미 프림퐁, 세리에 A는 피오렌티나의 파비아노 파리시였다. 중앙 자원이 수비 상황에서 많은 스프린트를 보여준 건 극히 드문 일이며 유일하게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손흥민만이 공격수로서 활동 범위를 상당히 넓혔다. 이에 토트넘 전담 기자인 찰리 에클리셰어는 지난 뉴캐슬전에서 보인 손흥민의 활동 범위를 공개하며 손흥민의 발끝이 안 닿은 그라운드는 없을 정도라고 하였는데요. 스포츠 통계 사이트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손흥민은 뉴캐슬전에서 왼쪽 윙어로 오랜만에 돌아와 활약했는데 경기 내내 보여준 손흥민의 heatmap은 상상을 초월했다고 밝혔다. 손흥민의 경기 heatmap은 공격 진영뿐만 아니라 수비 진영에도 골고루 찍혀 있었으며 손흥민을 모르는 축구팬이 본다면 공격수인지 수비수인지 구분이 안 갈 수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주 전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장한 손흥민의 heatmap은 사실상 중앙 미드필더에 가까울 정도였다. 공격 진영과 수비 진영에 골고루 발자국이 남아있을 만큼 종횡무진 경기장을 누비며 득점 못지않게 토트넘이 볼을 빼앗기 뒤 바로 탈취하기 위한 압박에서도 헌신적인 움직임을 펼치며 눈길을 끌었다. 매 경기 고군분투한 손흥민의 플레이가 화제가 되고 있는 만큼 이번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평소와 다른 행동에도 축구팬들은 큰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토트넘 내부 정보를 흘리는 것으로 유명한 풋볼 런던의 골드 기자는 이번 뉴캐슬과의 토트넘 경기를 안 놓치고 본 사람은 알 것이다. 손흥민은 경기 도중 자신의 동료들에게 일 대일 코치를 해주며 지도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손흥민은 히샬리송과 우도기를 집중적으로 전담 마크하며 코치해주었고 실제로 이 둘은 골망은 흔들며 손흥민의 코치에 보답을 했다. 경기 후에도 손흥민은 동료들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진한 포옹을 하며 덕담을 주고받았는데 이를 보고 토트넘 팬이라 자처한 유럽 최대 커뮤니티의 한 유명 블로거는 손흥민이 뭔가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는 것 같아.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떠나는 것처럼 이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그리고 이 블로거의 입장은 시간이 지나자 곧 사실이라는 정황이 밝혀지며 영국은 발칵 뒤집어졌다 라며 보도했고 골드 기자는 토트넘의 다음 시즌은 아주 초토화될 것이라고 한마디 더 곁들였는데요. 어떤 구단이나 그렇듯 다음 시즌의 명단을 미리 작성하는 것은 다가오는 이적 시장을 위한 대비이며 토트넘 역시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놀라운 것은 토트넘 홋스퍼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에 주장 손흥민의 이름은 올라가지 않은 것이다. 평소 토트넘 관계자와 친분을 쌓고 있는 골드 기자의 보도는 신빙성 높기로 팬들 사이에 자자했으며 이러한 충격적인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그야말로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맞닥뜨렸는데요. 또한 외신은 손흥민 오 년 내 최고의 빅클럽으로 이적할 것이다 라며 확신을 주었고 토트넘 팬들의 타들어가는 심장에 기름을 붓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을 준비 중인 잉글랜드 빅클럽 리버풀의 감독인 위르겐 클롭은 현지 매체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을 언급하며 세계를 집중시켰는데요. 영국에서 프리미어리그를 중계하는 스카이 스포츠의 소속이자 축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아담 베이트는 감독님께서 현재 팀의 리빌딩을 위해 공격수를 찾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토트넘의 손흥민을 놓친 것에 쓰라린 후회를 겪고 있다 했는데요. 잡힐 듯 잡히지 못한 토트넘의 손흥민이 현재 오 년 내 최고의 구단으로 이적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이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며 질문을 던졌고 선수 구성 능력과 뛰어난 전술적 역량을 지닌 최고의 감독 위르겐 클롭은 서서히 미소를 지으며 답을 했는데요. 이미 우리 리버풀은 레비 회장과 이야기를 마쳤다. 언제나 선망했던 공격수 손흥민을 우리가 데리고 갈 것이다. 우리는 손흥민 에이전시와 벌써 순조로운 미팅을 진행하고 있다. 현재 토트넘의 스쿼드는 몹시 부실한 상황인 걸 레비 회장은 느끼고 있다. 우리는 부족하지 않게 계약 조건을 채웠으며 레비 회장은 스쿼드에 충분히 힘을 실을 수 있다며 흡족해했다. 외신이 보도한 오 년은 너무 길고 빠르면 다음 시즌에 손흥민을 우리의 클럽으로 데리고 올 것이다. 이러한 소식에 토트넘 커뮤니티인 팬포럼은 아주 난리가 났다 하는데요.
이제 주장되고 자리 잡고 있는데 이렇게 쏙 빼가는 게 어딨어? 아무리 명장이래도 이건 아니지. 오일머니 등에 업었다고 완전 돈 자랑하는 거야 뭐야. 레비 분명 돈 욕심 있어서 바로 소니 보낼 것 같은데 만약에 소니가 리버풀로 가고 진짜 우승컵 들어올리면 말 그대로 레전드겠다. 그러다 선수들 다 나가는 거 아니야? 반면에 리버풀 커뮤니티는 토트넘 팬들과는 상반된 반응을 보이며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 합니다. 소니라면 언제나 환영이지. 클롭이 그렇게 소니 타령을 했는데 드디어 꿈이 이루어지나 보구나. 어쩐지 요즘 인터뷰 장면 볼 때마다 클롭이 실실 웃고 있더라고. 탈트넘이란 말이 있잖아. 소니가 오면 우리 무조건 우승컵 들어올린다고. 이제 최강무적의 팀이 되겠다. 한편 토트넘 수비수 출신이자 현재 축구 전문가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윌리엄 갈라스는 손흥민의 이적보다 더 급한 불을 꺼야 한다며 다음과 같이 보도를 전했는데요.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놀라운 것은 없다. 선수로서 능력은 이피엘을 지켜본 사람이면 누구나 알고 있듯이 최고의 수준이다. 이전부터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매 경기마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팀의 득점에 큰 힘을 쏟아부었다. 이러한 활약에 토트넘은 손흥민의 올인을 하고 있는 불안정한 상태이다. 일 점 오 군을 데리고도 홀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던 토트넘의 책임감 있는 주장 손흥민은 내년 일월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에 차출될 예정이며 이는 토트넘 전력에 직격탄을 줄 것이다. 지금까지 토트넘은 주요 선수들이 빠진 상황에서도 경기를 잘 치렀지만 이번엔 상황이 아예 다르다. 유일한 골잡이자 수비 가담까지 할 수 있는 공격수 손흥민. 심지어 그는 주장의 역할까지 하고 있어 그의 부재는 팀에 혼란을 줄 것이 뻔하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토트넘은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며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선 또 다른 공격수를 영입해 손흥민의 대체자 겸 조력자를 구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과연 우리 손흥민 선수는 클롭의 바람대로 리버풀로 떠날 것인지 아니면 펩 가르디올라의 체제하에 맨시티 유니폼을 입을 것인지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며 편한 환경에서 남은 축구 인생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